안녕! 선생님이 과일을 준비했고요. 지금 다 구할 수 있는 과일들이에요. 그래서 집에 있는 과일 아무거나 이용하면 되고요. 투명한 젤라틴이에요. 젤라틴 투명해요. 딱딱해요. 지금은 투명하고 딱딱한데요. 이따가는 물에 담궜다가 쓰면은 말랑말랑해져요. 요거 이용해서 오늘은 과일 젤리 푸딩을 만들게요. 틀을 이용해서 예쁜 동물 젤리도 한번 만들어보자. 미리 만들어뒀는데요. 오, 하나, 둘, 셋. 어?
What?
안 떨어지네? 자, 젤리라서 그래요. 말랑말랑해요. 먹을 수 있는 젤리예요. 자, 얘는 귤, 오렌지 주스로 만든 젤리. 자, 여기 투명한 젤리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어! 안 떨어지지? 자, 얘는 사과 주스로 만든 젤리. 사과 주스. 얘도 사과로, 사과 주스로 만든 젤리. 어? 안 떨어지지? 퍽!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가지를 넣었어요. 뭐냐면 얘들아, 여기는 너네들도 알다시피, 보이다시피 얘들아, 귤, 귤, 오렌지 주스. 여기는 하얀색이지요? 어, 우유예요. 우유. 선생님하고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할까요? 시작! 과일부터 한번 잘라볼까? 얘들아, 귤은요, 귤은요, 잘게 쪼개줄게요. 손 깨끗이 씻었지? 선생님도 깨끗이 씻고 왔어요. 자, 하나하나 떼주세요. 딸기도요, 딸기도요. 내가 먹고 싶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선생님은 납작하게 자를게. 자, 얘는 하얀 배예요. 하얀 배를 얇게 슬라이스 했어요. 이거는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그래. 이걸로 얘들아, 모양 틀 있지요? 모양 틀로 찍어도 되고요. 아니면 쓱싹쓱싹 쓸어도 돼요. 선생님은 모양 틀로도 찍고 남은 배 조각으로 잘라볼게요. 자, 사람 모양. 얘들아, 사과도 썰어놓은 지 오래되면 어, 갈색으로 변해요. 근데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에요. 먹어도 돼요. 이렇게 별 모양 나왔지 얘들아? 쏙 빼주고요.
네, 포도도 잘라주세요. 포도. 포도는 껍질이 있어서, 어? 껍질이 있어도 잘 잘리네. 집에 냉동 블루베리 이용해도 돼요. 과일 준비는 끝! 쉽지 얘들아? 썰기 잘하지 얘들아. 자, 이렇게 썰어놓고 한쪽에 둔 다음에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젤라틴을 물에, 아, 그런데 얘들아, 젤라틴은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물에 녹아버린대. 찬물에 꼭 불려야 된대요. 딱딱한 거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물에 불려서 써야 돼요. 물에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불려줄게요. 선생님 지금 불려놓을게요. 자, 젤라틴아, 불어라, 불어라. 귤을 가지고 우리 조물조물 주스로 만들어 볼까? 짠! 장갑, 장갑을 끼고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손 깨끗이 씻고 엄마가 어, 허락해 주시면 장갑 끼지 말고 한번 조물조물 해보세요. 그러면 느낌이 어, 자, 눌러주세요. 눌러. 우와, 귤을 조물조물해서 어, 즙이 나왔어요. 여기에 이제 여기 건더기가 너무 많아서 거름망을 이용할게요. 채, 채, 큰 채. 자, 여기에 이백 정도 주스를 넣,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이백이 안 되면 여기 오렌지 주스를 더 부어도 돼요. 자, 건더기는요 먹지 마세요. <laughs> 맛없어요. 이백까지. 그런데 플라스틱을 그대로 놓으면 안, 되, 안 되니까 유리 컵에 옮겨볼게요, 여러분. 자, 따라줍시다. 선생님, 전 달콤한 게 좋아요 하는 친구는요, 선생님도 달콤한 게 좋아요. 자, 설탕을 일 티스푼. 얘들아, 엄마 커피 타는 작은 스푼 있지요? 그 스푼으로 설탕 한 개나 두 개 넣어주세요. 선생님 요거 만들 때 한 개 넣었거든? 그랬더니 달콤한 맛이 많이 나진 않았어. 그래서 선생님은 두 개 넣어볼게요. 선생님, 저 설탕 싫어요. 그럼 안 넣어도 돼요. 아니면 얘들아, 올리고당 넣어봐도 돼요. 자, 얘를요 이제 저어보자. 어, 과학 실험하는 것 같다 얘들아. 그런데 이제 일 분에서 따뜻하게 하면은 설탕도 녹고 젤라틴도 사르르 녹아요. 선생님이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 하나, 둘, 셋, 뿅! 짠! 네, 우리가 아까 물에 담궈놨던 말랑말랑 젤라틴을 넣어볼게요. 짜자잔! 보이지? 아까는 판 젤라틴이었는데 얘들아, 오, 흐물흐물 비닐, 비닐 같아요, 비닐. 자, 얘를 주스에 넣어보는데 넣기 전에 얘들아 꾹 짜주세요. 여기다 넣으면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려요, 얘들아. 이건 직접 해봐야 돼. 음.
없어졌어요. 벌써 없어졌어요. 없어, 없어. 마술이지롱. 선생님 마술사 같지? 예쁜 컵 주, 준비했어요? 아까 우리 잘라놨던 과일들을 한번 올려볼게요. 과일이 가벼워서 동동 떠요. 블루베리까지 올렸습니다. 어, 요렇게 한 다음에 이게 완성이 아니라 얘들아, 지금은 물이지만 얘를 냉장고에 넣어두면은 요렇게 하나 둘 셋 뚝! 젤리가 돼요. 안 떨어져요. 어, 일 층, 이 층 젤리 하고 싶은지 일 층을 먼저 굳힌 다음에 일 층을 냉장고에 넣어서 굳힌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주스를 부어서 또 굳히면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 층이 나와. 이 층이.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 얘는 미리 하나 둘 셋 뿅! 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백삼십 밀리리터라고 써있네. 백삼십 밀리리터면 자, 우유를 부어주세요. 이백 밀리리터까지 삼십 밀리리터만 부으면 돼요. 아까 설탕 넣었죠? 선생님 설탕 넣을래요. 하나, 둘, 녹아라 녹아라. 자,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그릇에 다시 부어줄게요. 설탕을, 설탕도 섞어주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일 분, 뿅뿅, 뿅뿅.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얘들아 몽글몽글 알갱이가 생겼어. 근데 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왜냐면 우유는 열하고 만나면 뭔가가 이렇게 생겨 얘들아. 괜찮은 거니까 이상하다 생각 말고 한번 이렇게 저어주고요. 젤라틴이 없어졌어요. 우리 또 여기다가 과일을 또 올려볼까요? 냉장고로 고고! 잘 갔다 와, 안녕. 이따 봐. 이번엔 포도주스로 해볼게요. 포도주스. 자, 포도주스. 집에 혹시 즙, 즙이 있으면 그 즙으로 해도 돼요. 선생님 이거는 도라지 배즙인데 오, 요런 걸로 해도 돼요. 사과즙 있는 친구는 사과즙, 사과주스 대신 사과즙으로.
이렇게 보면은 설탕 알갱이가 보여요, 얘들아. 근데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고 나오면 이 알갱이가 보이나 한번 그것도 관찰해 보세요. 선생님 전자레인지에다가 넣어놓을게요. 일 분. 뽕! 자, 전자레인지 가져왔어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저어보니까 얘들아, 어, 설탕이 없어. 여기에 젤라틴 또 물에 불려놨. 어, 젤라틴이 녹아, 얘들아. 없어졌어. 오! 선생님도 신기한데 너네는 더 신기하겠다, 얘들아. 저 볼까요? 이번엔 고래 그림 있는 컵에다가 우리가 지금 만든 거는 지금 냉장고에 있고요. 냉장고에서 선생님은 하룻밤 자고 꺼내니까 오? 이렇게 굳어 있었어요. 선생님 궁금해서 사실은 살짝 살짝 매번 열어봤어요. 너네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 한 번씩 열어보세요. 근데 조심해야 돼. 아직 물일 때는 떨어지니까. 우리 한번 먹방 해볼까요? 먹방? 선생님이 우유 맛 먹어볼게요. 블루베리야. 자, 오늘 먹방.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맛있게 먹자. 냠냠냠냠냠. 얘들아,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음, 어, 비밀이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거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선생님은 이만 안녕 하고 선생님은 먹을 거예요. 안녕.